어, 일월 일일을 준비하면서 이 오후 시간 무엇을 좀 더 나누면 좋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던 중에 음, 전도에 대한 말씀들을 좀 더 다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지만은 정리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도의 본질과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근데요, 여러분들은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읽고 그냥 평범하게 그냥 그렇게 지나갑니까? 저는 고신대학 칼빈주의자거든요. 그런데 칼빈주의의 오 대 교리 중에 보면요, 제한된 속죄 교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아니고 제한된 사람들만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다 죽으셨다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았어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당연히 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어? 예정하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당연히 그 예정되어진 사람들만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서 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이런 느낌을 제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보십시오. 우리가 누구를 전도하는데, 응? 아이고, 저 인간은 전도해도 안 돼. 왜? 택한 자들만 구원받고 택한 자들만 말씀을 받아들이게 돼 있는데 한두 번 해보다가 안 되면 너는 택자가 아니구나. 나는 선택된 자들만 찾으러 다닐 거야. 하고 쉽게 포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이 도달할 수 없는 목표, 모든 전도자들에게 주신 도달할 수 없는 목표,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것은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을 해본들, 그치, 한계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전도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그런데 우리가 너무 쉽게 사람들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이 원하심에 목표를 맞추고 그렇게 준비하고 도전하고 부딪혀봐야 되겠다 하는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칼빈이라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자기 나름대로 신학적인 이론들을 가지고 이야기했다 할지라도 계시를 받은 우리 바울 사도하고 비교하면요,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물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왜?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 하나님께서 가지신 마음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에이, 저 인간은 안 돼, 이런 잘못된 생각이 우리 속에서 빠져나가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방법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고 저 영혼도 하나님께 되돌아올 수 있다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들 안에 회복되어지고 준비되어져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전도에 대한 말씀들을 이렇게 쭉 준비하다가 제일 마음에 와닿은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두 번째 구절을 보면요, 음, 참 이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될 게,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러니까 이사야가 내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구원의 일을 하시지 않습니다. 대신 누군가를 보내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야, 누가 저 인간 구원할래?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라는 소리입니다. 그 쉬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원자가 없는 거야. 야, 누가 갈래? 저 눈치 딱 보면서, 아, 나 저거 힘들어요. 나 할 일도 많은데 꼭 구태여 내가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 이사야 같은 사람이 제가 가겠습니다.
참 재미있는 건요, 선교지에 선교사들을 모집하고 훈련시키고 파송시키면요, 선교본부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가야 될 사람들은 하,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가겠습니까? 하고 안 가는데 보면요, 쟤는 좀 뭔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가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근데요, 선교지 보내보면요, 내가 가겠습니다 했던 사람들이 또 일을 하더래. 그러니까 보내시는 그분도 볼 때에 쟤 조금 부족한데 똑똑하기는 얘가 훨씬 똑똑한데 얘가 갔으면 더 잘할 것 같은데, 근데 아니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을 보라. 똑똑한 놈이 별로 많지도 않고 집안 좋은 놈도 많지도 않고, 그렇죠? 좀 부족하고 연약한 놈들이. 왜? 그분께 의지하니까. 그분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함이 믿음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능력이니까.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는 것이니까. 하나님은 똑똑이가 별 필요가 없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 별 준비도 안 돼 있는 게, 응? 똑똑하지도 않은 게 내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손 드는 거 뺄 수도 없고, 그래, 너 해. 그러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예, 하나님 골치가 아픈 거지. 아, 저거 그냥 지 혼자 보내놓으면 저거 일 못한다, 저거. 돕는 자를 붙이자. 돕는 자 붙이고. 아, 저거 애가 좀 디딤 해가지고 좀 능력 있는 사람들은 막 여기 저기 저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선교 자금도 잘 끌고 모으는데, 그쵸? 또 내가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또 그것도 잘 못해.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야, 제가 도울 사람 누가 가겠어? <laughs> 내가 가겠습니다. 네가 도와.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은요, 자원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맞죠? 그쵸? 네, 자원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음, 오늘 오후 시간에 이렇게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자원자이십니다. <laughs> 음, 우리 용진 집사님하고 우리 이명진 집사님을 보면요, 가정이 진짜 편했으면은 이 시간 좀 빠졌을 텐데, 가정에 있는 것보다 차라리 교회에 있는 것이 <laughs> 마음이 훨씬 편하다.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초막을 짓고 이명진 집사 방 하나, <laughs> 용진 집사 방 하나, 예수님 방 하나, 이렇게 사시다 우리끼리. 주님 제 방도 여기 하나 마련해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도란 무엇인가? 기본적인 것만 다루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두말할 필요가 없죠. 예수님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렇죠? 참 예수님은요, 자기는 안 하면서 제자들 보고 야, 복음 전해 이렇게 안 하시고요, 본인 스스로가 사역 시작부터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자, 여러분, 복음 전할 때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해야 됩니다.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설득할 필요가 없어요. 당신의 때가 찼습니다. 당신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가 이제 되어졌습니다. 그죠? 정확하게 때가 찼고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 삶에 가까이 와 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받고 안 받고는 그 사람 문제예요. 우리는 자꾸 설득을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야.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던지는 겁니다. 이 던지는 것이 꽃입니다. 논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우, 너 보니까 이제 예수 믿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왜? 어, 우리 교회 새생명 세미나 하는데 딱 보니까 너 참석해야 될 것 같아. 음, 지금 여러분들이 쪽집게 무당보다 더 강한 영감들이 여러분 안에 지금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입으로 선포하고 던지는 것이 그들의 영혼에 팍팍 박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그렇죠? 복음 전해. 그래서 복음 어떻게 전할까? 사영리 이야기할까? 저는 볼 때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때가 찼어. 네 이제 예수 믿어야 될 때가 됐어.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야. <laughs> 이렇게. <laughs> 이번 지나면 네 인생 훅 갈 줄도 몰라. 뭐. 근데 제가 인터넷 보니까요, 어, 우리나라 공갈의 대가이신 허경영, 예, 그 양반, 어, 소천했더라고요. 소천이라는 말은 좀 그러지만 죽었다 하더라고요. 인터넷 떠 있었던데? 허경영 씨? 팔십 세로? 내가 기사가 낚였나? 아, 있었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 우리 목회자들, 우리 교인들이 너무 착해서 진실만 이야기하니까 안 되는 것 같아. 그 사람 딱 그러잖아요. 딱 내 눈을 바라봐. <laughs> 그러면 네가 병을, 병이 치유가 되겠고 너희 집안이 잘 돼. 딱 그러는 거야. <laughs> 전도는요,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전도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보면요, 잃어버린 양의 비유가 나오죠. 참 이 비유가 참 놀라운데요. 양 구십구 마리를 가지고 있는 양지기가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그렇죠? 길을 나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목자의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회복되어져야 될 마음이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잃어버린 양 찾아오라고 지금 책임을 주셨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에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니, 잃어버린 양인지 아닌지 어떻게 압니까? 어, 복음을 전해보면 반응하는 그 영혼이 잃어버린 양이다. 맞죠? 그죠? 예. 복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잖아. 우리를 통해서 부르는 거잖아. 야, 때가 찼어. 너 이제 하나님 믿어야 될 때야. 너 이분 돌아와야 돼. 이렇게 던졌을 때, 음, 어, 갑자기 내가 삶이 어렵고 힘들었는데 그 말 들을 때 마음에 훅 하고 뭔가 반응이 되어질 때 바로 그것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잃어버린 양을 찾는 가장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겉으로 봐가지고는 잃어버린 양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 양들은 뭘 한다고요? 복음에 반응한다. 그 세 번째, 왜 하필이면 꼭 전도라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여러분들 눈에도 가끔 가다가 길거리에서 복음 전도하는 사람들 보시잖아요. 그렇죠? 어떤 분들은 막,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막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외치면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막 이렇게 선포하는 거 보면 좀 어리석게 보이고 미련하게 보이잖아. 이전에 우리 선배들은 더 미련하게 전도하셨거든요. 불신, 지옥, <laughs> 예수, 천당, <laughs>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들도 아니 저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도대체 어떻게 보겠어. 광신자의 집단처럼 보는 거잖아. 막 그러더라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 전도는 원래 미련한 짓이야. 하나님께서 그 방법이 미련하고 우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야 될 자들에게 선포하는 방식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전도하는 사람들 뒤에서 비방하는 사람들 속에 정말 성령님 계실까라는 의문을 가집니다. 나는 못하지만 나는 좀 뭐라 그럴까, 좀 내성적이어서 잘 못하지만 그걸 하는 사람들 어, 뒤에서 중보하고 축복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렇잖아. 아니 그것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아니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는 거 들어봤어? 아니야. 예수님께서 길거리 나가서 그치? 어, 강권하여 사람들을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하셨지. 하나님은 기적을 통해서 놀라운 표적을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드러나시면 그 앞에 굴복하지 않을 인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고 싶어 하시지 않습니다. 그 백성들이 가장 우직한 방식대로, 그쵸? 그냥 있는 복음을 그대로 그들에게 선포하고 전함으로, 설득이 아니고 선포하고 전함으로 그들 중에 그 마음에 부딪힘을 가지는 자들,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요, 그냥 던지는 것입니다. 이전에 이제 저랑 좀 친하게 자주 이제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노산시민교회 이규호 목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의 전도 방식은요, 뭐라 그럴까, 전도하면서도 부담감을 주질 않아. 그냥 아, 예수 믿으세요. 전도지 주면서. 그런데 그렇게 늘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딱 느낌이 오는 사람이 있대. 딱 느낌이 오는 사람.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는 탁 가서 잡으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또 한번 잡으면 뿌리치고 안 간대. 그러니까 전도를 계속 하다 보면 그런 감이 생기는 거지. 그런 식으로 전도를 해가지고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지고 그렇게 성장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그쵸? 예, 미련한 방법으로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승부를 걸고 계신다. 아니, 하나님이 이 방식으로 해라고 그러는데 왜 우리가 자꾸만 다른 방식을 쓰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내가 이제 사람 낚는 어부입니다. 우리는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제가 울산에서 한동안 좀 목회를 할 때 저희 교인 중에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맨손으로 진짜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 그 사람을 데리고 우리는 또 물고기 잡으러 가. 근데 이 사람은 슬슬 옷 벗고 팬티만 입으면 쑥 들어가서 물고기를 그냥 잡아오는 거야. 그럼 옆에서 낚시하던 사람들은 그거 보면서 놀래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담그고 있어도 한 마리도 못 잡는데 이 사람 팬티 입고 들어가면 단 몇 분이면 한두 마리씩 잡아오고 또 그, 그거 가지고 우리는 어, 그쵸? 매운탕도 해먹고 그랬다고요. 신통방통한 사람도 있더라고. 근데 보통 어부들은 뭘 준비해야 됩니까? 물고기 잡는 도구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물을 주로 이제 준비하거나 낚시꾼을 준비하거나. 우리가 고기 잡는 어부잖아. 우리들에게는 그런 특별한 은총이 없어. 그냥 옆에 가가지고 그냥 말로만 툭 던지면 탁 잡히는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우리들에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자, 한번 보십시다. 요 밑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십 절 넘어가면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이 어부들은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물고기 잡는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뭐라고요? 표적. 다른 말로 바꾸면 귀신 쫓아내는 권세, 병 고치는 은사, 이 두 가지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전하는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이제 중국에 가서 중국 전도자들이 어떻게 전도하느냐 했더니 자기들은 말은 하지 아니하고 아픈 사람이 있다면 옆에 가서 가만히 손 올려서 그냥 기도한대. 그러면은 이게 기도자들이 능력이 있으면 손만 딱 대도 느낌이 뭔가 불이 뜨뜻한 거지 쑥 밀려오는 느낌이 들거든. 그렇게 몸이 났으면 묻는다는 거야. 도대체 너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 아, 그냥 기도했지. 아니, 네가 하는 그 기도는 내게 특별한 것을 특별한 느낌을 주게 하고 지금 내 몸이 낯선 것 같아. 그 무엇 때문이야? 그러면 살짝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에 대한 호감을 확 가진다는 거예요. 지금은 시대가 갈수록 능력 전도의 시대로 들어가고 있다. 그것은 내가 볼 때는요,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교회에, 그쵸, 축복을 막 부으셔가지고 사람들이 교회를 좋아하게 되고 교회로 오게 되어지는, 그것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야. 정상적인 상태는 사람들이 교회를 뭐 한다고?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것이 정상적인 상태예요. 정상적인 상태는 성도들이 보통 말로 전도지로 구원을 못 받는 것이 정상적인 상태가 맞아. 그럴까 안 그럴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교회가 초대교회처럼 교회다운 교회로, 정상적인 교회로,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사용하는 교회로 전환되어지고 그렇게 회복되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이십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 여기 보면요, 동사가 네 가지가 나옵니다. 가서, 두 번째 제자로 삼아, 세 번째 세례를 베풀고, 네 번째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들 영어를 공부하셨으니까 주동사가 있고 분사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주동사가 무엇입니까? 사실 영어로 봐야 되는데 가라? 예, 가라 한 분. 지영광, 주동사가 뭐겠어? 영어로 안 보고 지금 한글로 보니까 잘 안 보여서 그렇겠지만 제일 중요한 동사가 어떤 동사일까요? 이명균 집사님.
예? 가, 가라? <laughs> 마지막으로 한 사람만 더 하겠습니다. 박정성 집사님. 가서? 아하, 이분들이 어디 가고 싶은가 보네. <laughs> 어, 영어 성경에 보면 주동사가 제자로 삼아옵니다. 나머지는 다 분사예요. 제자 삼기 위해서 가야 되고요. 이 제자를 삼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제자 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제자 삼기 위해서 가야 되고요. 제자 삼기 위해서요, 세례를 줘야 되고요. 제자 삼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과제를 여러분들은 저거는 나의 과제가 아니야. 저거는 목사님의 과제고 저거는 전도사님의 과제야 라고 책임을 여러분들이 맡겨놓은 거예요. 나의 과제는 헌금을 많이 하는 거예요. 나의 과제는 음, 교회에 있는 어떤 일들, 찬양팀이라든지 아니면 교사라든지 봉사하는 일이야. 그게 너무너무 중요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에 대한 책임에서 면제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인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중보하는 가운데 만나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갑자기 야, 이번에 일본 오사카로 가서 누구 만나서 전도하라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항상 어떻습니까? 내 삶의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주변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만나야 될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걸 찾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래서 가장 좋은 방식은 그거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어떤 일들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고 고민거리가 있고 그것이 결국에는요, 복음을 전할 기회더라고요. 다 따라합시다. 때가 찼다. <laughs> 네, 때가 찼다. 어떤 때가 찬 것입니까? 어, 이제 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했기 때문에 네가 지금 이 말을 내게 하는 것이다. 맞죠? 그죠? 예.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보내주시는데 우리는 내가 가진 문제로 말미암아 머리가 아파가지고 그것이 전도의 기회인 줄 모르고, 야 지금 나도 속 시끄러워 죽겠어. 네 골치 아픈 이야기 내가 다 들어줄 정신적인 여유도 없고 시간적인 여유도 없어. 이렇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마음속에 딱 기억하시오. 때가 찼다. 뭘 보고? 네가 내게 와가지고 그 이야기하는 그것을 보니까 지금 때가 찼다. 한번 이번 주 내에 때가 찼다를 여러분들이 <laughs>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만 함께 기도하고 오늘 시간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한 가지는요, 음, 일월 일일 초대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올지 안 올지는 그냥 맡겨두고, 그쵸? 예. 아, 저 사람은 이번 집회에 와야 돼. 구체적으로 그 사람의 영혼을 붙들고, 음, 하나님께서 그 사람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그 사람 상황 속에 올 수 있는 마음을 불어 넣어 주시고, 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시고, 혹시나 어둠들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음, 그렇게 이 시간 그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먼저 이 시간 한번 그렇게 한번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십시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